열린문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이월 십팔일 월요 팟캐스트 묵상과 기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월요 팟캐스트 묵상과 기도는 욥기 사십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겠으니 내게 대답할지니라. 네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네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그리하면 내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이제 소같이 풀을 먹는 베헤못을 볼지어다. 내가 너를 지은 것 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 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녹관 같고 그 뼈대는 쇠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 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시내 버들이 그를 감싸는도다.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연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꿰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후반부에 이르렀습니다. 욥과의 짧지만 매우 흥미로운 대화를 나누고 그 이후에는 길게 베헤못에 관한 묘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욥기의 하나님은 고난의 문제보다 베헤못에 더 관심을 보이시는 듯합니다. 왜 그럴까요? 베헤못이 대체 뭐가 중요하다는 것일까요? 오늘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욥은 세상이 악인의 손에 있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베헤못 같은 인간에게 적대적인 세력들도 하나님의 손에서 질서를 형성하는 데 기여하고 있음을 보이시면서 욥의 협소한 세계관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오래전 바다의 혼돈을 통제하고 그 위에 질서정연한 땅을 만들어 가신 원리와 같으며 이 세상의 악한 사람들을 통제하시면서 의인들을 만들어 가시는 원리와 같은 것입니다. 혼돈 속에서 질서와 조화와 아름다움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는 신비롭습니다. 그 신비를 알고 수용하기에는 욥의 이해가 짧았고 그의 겪은 고통은 너무 심했던 것이죠. 우리에게도 이런 상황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는 상황들 말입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죄나 악의 문제일진데 도리어 이 세상에서 승승장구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우리는 그저 한탄하며 지켜만 보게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한 가지는 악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라는 것일 겁니다. 다만 그 악은 결국 찾아오는 하나님의 심판대에서는 반드시 대가를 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리 똑똑해도 다 예측할 수 없고, 아무리 강해도 마음먹은 대로 해낼 수 없고, 아무리 대비해도 다 막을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한계일 것입니다. 어쩌면 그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참된 지혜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일 겁니다. 해명되지 않을 때 마음은 다치고 고통이 지속되면 마음은 경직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완악함에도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것은 포기를 모르는 하나님의 자비로운 사랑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 사랑을 기억하고 그 사랑 앞에서 잠잠히 그분의 일하심을 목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역할일 것입니다. 다시 한번 그 시작점에서 주님만을 의지하며 바라보는 사랑하는 우리 열린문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계속해서 공동체를 위한 매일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실 때 열린문 교회가 예수님만을 주인 삼고 서로 사랑하기를 힘쓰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참된 제자 되어 제자 삼는 복음의 일꾼들이 많이 세워지게 하소서. 그리고 여러 국가와 나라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는 오늘은 여러 국가에 있는 학교 이사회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교육과정을 선택 결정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지혜를 더하여 주소서. 다음 세대의 성경적인 가치관을 심어줄 크리스천 리더를 세워주소서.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실 때 오늘은 동아시아 강민숙 변선영 협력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일본 특히 동경 히가 시루구메에서 사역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인데요. 개척교회 사역, 선교원 사역을 위해서 특별히 단기 선교팀이 영어 여름 성경학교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리고 중장기 사역을 통해서 영어 예배 사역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십이월 이십사일 성탄 예배 전도 대상자와 구도자의 만남이 많이 이루어지고 영적, 양적의 예배가 되도록, 내년에는 선교원의 선, 선생님이 오시고 기도와 재정의 후원이 더욱 많아지도록, 선교사님 두 자녀의 신앙생활과 학업과 변선영 선교사님의 암수술 칠 년 경과했는데 앞으로도 건강이 순탄하도록 이를 위하여 기도하신 뒤에 계속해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